선선히 불어오는 바람이 기분 좋은 날, 마음의 여백을 찾아 떠난 여행. 구석구석 들여다보면 빠짐없이 그림이 되는 곳, 밀양으로 떠나볼까요? 먼저 가볼 곳은 위양지입니다. 최근 에스엔에스 핫플로 주목받는 위양지는 봄철 하얀 꽃으로 뒤덮인 이팝나무 절경으로 유명한데요. 이천십육 년 전국 아름다운 숲으로 선정되었을 만큼 사계절 모두 아름다운 곳이기도 해요. 가지런히 정돈된 산책로를 따라 걷다 어디서든 고개를 돌려보면 물과 나무와 하늘이 서로 맞닿아 있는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제법 쌀쌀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이 성큼, 정신없이 돌아가는 일상에서라면 언제 왔는지도 모르고 지나치는 시기죠. 강과는 또 다른 물멍을 즐기며 풍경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 복잡했던 머리를 비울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위양지 가운데 보보경심려 촬영지로 유명한 완재정에 있는데 잔잔한 위양지에 비친 모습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더라고요. 나무 사이로 난 비밀스러운 길을 지나 문턱을 넘자마자 다른 세상에 있는 것 같은 신비로운 느낌. 이곳까지 왔는데 감성사진도 한 장 남겨야겠죠? 연못을 배경으로 나무에 앉아서 한 컷. 하늘과 산이 모두 보이는 이곳에서 또 한 컷. 밀양에서 느끼는 북미 감상, 칸트리풍 인테리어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카페, 트리인블루입니다. 카페를 둘러싼 정원을 지나 들어가면 큰 유리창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이 아늑한 분위기를 안겨줘요. 제법 넓은 실내에 작은 틈도 용납하지 않고 빼곡하게 탐나는 소품들로 가득 채우신 걸 보니 소품에 진심인 사장님인 게 틀림없어요. 책 한 권 들고 독서를 하며 복잡했던 삶에서 한 발짝 물러나 여유를 만끽해도 좋을 것 같은 이곳. 다양한 음료와 케이크를 판매하고 있었는데 수준급의 맛과 비주얼에 깜짝 놀랐어요. 이곳의 시그니처 음료는 아쌈 로얄 밀크티. 인공적이지 않은 은은한 달달함이 매력적이었어요. 잠시 이곳에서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봅니다. 이곳은 눈 가는 곳이 모두 포토존인데요. 어디서 사진을 찍을지 행복한 고민에 빠졌어요. 앤틱하고 빈티지한 소품들이 많아서 하나씩 구경하다 보면 어느새 두 시간은 순삭! 테이블 풋볼이 있어서 내기를 해봤는데 저 처음인 거 알면서도 봐주는 거 일도 없더라고요.
마치 미국 서부 영화를 연상케 하는 이곳에서 저 너무 신나버린 거 있죠? 마침 손님이 별로 없는 시간이어서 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왔어요. 보물 같은 카페 발견으로 신나는 기분을 안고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여기는 용평터널. 정우성님이 출연했던 똥개 촬영지이기도 합니다. 원래는 기찻길이었다는데 지금은 도로와 인도로 쓰이고 있어요. 차량이 지나다니는 길이니 터널을 지날 때는 항상 조심조심. 뒤덮인 나뭇잎 사이로 들어오는 빛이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곳이었어요. 더 해가 쨍할 때 왔더라면 좋았겠지만 촉촉한 분위기도 운치 있었어요. 아쉬움이 남지만 다음 장소로 향합니다. 터널 바로 옆에는 월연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강변 오솔길을 따라 걷다 보면 여름의 끝자락. 아직 배롱나무 꽃들이 펴 있었는데 마치 동양화 안에 들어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월연정은 담양의 소쇄원과 함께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별장이라고 해요. 강변에 비치는 달빛 풍광이 특히 아름답다고 하여 지어진 이름인데 건축이나 조경이 요즘 어느 별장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었어요. 너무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 즈음 관리인 아주머니와 딱 마주쳤는데요. 예쁘다는 칭찬에 저도 모르게 한참을 수다를 떨어버렸네요. 나만의 비밀 별장이 있었으면 했던 월연정을 떠날 시간. 벌써 아쉽게 여행의 막바지네요. 마지막 장소인 영남루로 향합니다. 밀양시 한가운데 위치한 영남루는 월연정에서 차로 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요. 백 선생님이 소개한 국밥 맛집이 있는 시장도 영남루 주차장 바로 앞에 있어요. 보물 제백사십칠 호인 영남루는 우리나라 삼 대 누각 중 하나로 조선 건축사적으로도 중요한 문화재라고 해요. 특히 영남루와 침류각으로 연결되는 회랑의 계단식 지붕이 희귀한 형태라고 하더라고요. 영남루의 널찍한 마루는 밀양 시민들이 즐겨 찾는 힐링 스팟. 밀양강과 밀양 시내가 시원하게 펼쳐진 여기서 풍류를 즐기면 딱일 것 같았어요. 낭만과 풍류, 힐링이 가득했던 밀양. 다음엔 또 어디로 떠나볼까요?